뭐야? 반갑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예요. 프레디 피자 가게 하면서 제일 많이 요청을 받았던 <laughs> 게임 울티메이트 커스텀 나이트. 근데 일단 기본 울티메이트 커스텀 나이트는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알고 이미 또 많이 봤고 했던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번에 좀 색다르게 이번에 새로 나온 캐릭터들 있잖아요. 프레디 AR에서 예를 들면 여기 화난 VR 프레디, 하이스코어 치카, 그리고 여기 시스템 에러 보니, 8비트 서커스 베이비, 기본 VR 프레디, 그리고 쌩얼 하이스코어 치카, 요렇게 새로 나온 프레디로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아직은 방사능 폭시랑 화학물질에 오염된 스프링트랩은 안 나왔어요. 나중에 이것도 나올 텐데 이것도 나오면 한번 해볼게요. 캐릭터가 진짜 굉장히 많아. 얘네들 하나씩 하면 좀 그러니까 개수가 많이 안 되니까 10번씩 해볼까? 10번도 꽤 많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 이렇게 신캐들로 10번 해보도록 합시다. 이렇게 해봤자 600코인밖에 안 되네. 좋아, 시작. 어메, 뭔 컨트롤이 이렇게 많아. 뭐 RPG인가요? 1번이 뭐 파워, 사일런트, 환풍구 조용히 시키기, 뭐 히터, 파워, 이게 에어컨 조절하는 건가 본데, global music box, 모두 off하는 거는 X랑 아니면 U, X를 써야겠네. 그리고 Z가 플래시, WASD가 이게 이제 문 막는 거고, 엔터가 뭐 광고도 없애네요. 스페이스바가 팬도 끄고 키고 할 수도 있고. <laughs> 좋아요. 일단 가봅시다. 올랄랄랄랄랄라. 여기 8비트 베이비 있네? 어이 친구, 거기 왜 있어? 좋아. 일단 카메라 시스템. 카메라 7, 8, 아무것도 없어. 여기가 폭시 있는 데고, 6, music box 소리 난다? Change music도 있네? Music도 바꿀 수 있어. 음악도 바꿀 수 있어. 그리고 이게 오른쪽, 왼쪽. 뭔가 리셋이 뜨네? 아, 이거 눌러줘야 되는구나. 그리고 이게 1번, 2번, 왼쪽에 뭔가 파워를 쓰죠, 이게? 3번, 4번, 뭐야? 뭐 왔나봐. <laughs> 하이스코어 토이시카? 얘도 왔네? 뭐지? 뭐야 이거? 쇼크? <laughs> 누구야? 얘 안 가는데? Oh my? 누구니 너? 뭐니? 정신이 없는데? 어? 환풍구도 있어. 환풍구 이게 더. 올랄랄랄랄. <laughs> 자주 온다. 얘가 문제인데, 얘? 문이 오른쪽, 왼쪽, 정면, 오른쪽 닫는 거 뭔가 지금 온도가 많이 올라갔어. 온도 많이 올라갔어. 온도 많이 올라갔어. 좀 쉬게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아, 떨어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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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진다. 에어컨, 에어컨. 에어컨? 온라인? 어? <laughs> 왜 이렇게 많이 일어났니? 아, 얘 비춰줘야 되는구나. 오케이. 근데 얘가 문제인데? 얘? 얘가 문제인데? 얘는 후레쉬 비치면 눕는 것 같아. 근데 좀 온도가 많이 내려갔죠? 에어컨을 좀 많이 써줘야 되는구나. 뭐야? <laughs> 뭐야 이거? 뭐 자꾸 날라댕겨 앵무새가. 얘 눈 떴다.
아, 얘 쇼크! Alright? Oh my! 보니 왔다. 다도 왼쪽이 왔어, 왼쪽이 왔어. 왼쪽이 왔어. 오른쪽. 양쪽이 다 있는데? <laughs> 양쪽이 다 있. 뭐야, 셋인 벌써 파워 다 쓴 거야? <laughs> 아, 뭐 얼마나 조작했다고, 뭐 얼마나 눌렀다고 파워 <laughs> 벌써 하나가 이거 뭐 배터리가 이거 어디서 산 배터리야 이거? 아니 그러니까 국산 배터리를 쓰시라고. <laughs> 국산 배터리. 또 어느 나라 거 쓴 거야 또. 뭐야? 시간 가는데? 어? 까마고 아무것도. 응? 뭐야? 파워를 이렇게 쓴 거 같지 않은데 벌써 파워 벌써 많이 달았어. 좋아, 다시 파워를 아껴야겠네. 파워를 아껴야 되고 일단 off. 아, 일단 off해서, 아, 내가 카메라를 많이 봐도 안 돼요. 지금 이게 전력이야, 전력. 카메라를 보는 순간 이게 벌써 올라가잖아. 이게 많이 올라갈수록 줄어드는 거지. 그럼 카메라 많이 보면 안 되고 일단 볼륨 이거 뮤직 박스 감을 필요가 없는 것 같은데? 뭐야 이거? 두 명이나 들어와 있어. 어? 플래시 잡고? <laughs> 8비트 베이비가 엄청 나를 초반 러시하네? 배터리 하나 얻었다? 좋아, 일단은 요거를 off를 해놓고 필요에 의해서 사용을 해야 되는 거야. 온도가 올라가면 에어컨을 틀어주고, 내려가면 히터를 치고. 근데 VR 프레디가 들어오네? 누구니 너? 쓸까? 안 가잖아. 얘는 기타를 클릭하던가 카메라를 봐야 된다, 그 말인 거지. 왔어. 누구 왔어? <laughs> 화난 VR 프레디 왔다 갔어? 뭘? 오! 죽을 뻔? 얘 그래도 얘가 나타났을 때 좀 늦게 써도 괜찮은 것 같아. 일단 없어요, 애들. 애들 안 보여? 한시. 전력을 최대한 아껴가면서 좌우. 일단 환풍구를 탄다든지 그런 애들은 없잖아 지금, 그지? 일단 보니가 일단 프레디가 열일하네? 그리고 일어났다? 얘 비치는, 이때 비치는 거야, 그지? 한번 비치고. 너무 자주 비춰도 안 돼. 갑툭튀예요. 뭐야? 뭐 띡띡거렸어. 쭈? 이번엔 프레디만 오네. 아까는 치카만 오더만. 쭈? 아, 치카 왔다, 치카 왔다. 도지? 아까 내 파워가 진짜 빨리 달아. 벌써 2시인데 56%야. 뭐 한 것도 없는데. 카메라 보지 말라는 <laughs> 얘기야, 이거는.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거든? 근데 파워가 지금 벌써 52%. 뭐니 너? <laughs> 뭐야 저거. 저 클릭하는 건가? 그치, 클릭하는 거지. 근데 안 볼 수도 없어, 이것 때문에. 리셋을 시켜줘야 되거든.
왔다? VR? 3시? 45%? 지금 최대한 카메라 안 봐서 지금 전력을 최대한 세이브 했는데도 불구하고 40%야? 일단 오는 것만 왔을 때 그냥 가면만 쓰고 환풍구 리셋만 해야 될 것 같아. 3시 39%? 이거 해야 되거든? 자, 3시 35%? 아까도 내가 전력이 없어서 죽었거든? 전력이 없으면 후레쉬도 못 켜요. 얘가 아까 그래서 갑툭튀를 한 거야. 베이비가. 4시 30%? 그 조금 saving 됐어. 애들이 안 오네? 다행히. 그지? 이것만 해야 돼, 이것만. 다른 거 못 봐. 가끔 얘가 움직인다? 뭐니 너? 23%, 4시. 맞다. 토이치카? 와, 파워 너무 많이 다는 거 아니? 근데 그러고 보니까 이건 써도 되네, 계속? <laughs> 이건 계속 쓰고 있어도 되네? 뭐 다는 게 없네? 어? 왔다. 뭐야 이거? 쇼크. 안 가. 얘도 이렇게 했을 때는 쏘면 안 되고 나중에 뭔가 포즈를 취했을 때 그때 쇼크를 쏴야 돼. 몰라? 8% 남았다. 5시 7%. <laughs> 아, 베이비 지금 일어나주면 안 돼 한번? 정이 나갈 것 같아. 4%. 아, 2%. 1%. 삐. 깼다. 깼어. 아, 와, Great job. <laughs> 아, 이런 거구나. 울티메이트 커스텀 나이트가. 벌룬보이 DD 리필 받았어요. 좋아, 그러면 이번에는, 아, 근데 파워가 진짜 빨리 단다. 파워가 내가 지금까지 했던 프레디 피자 가게 게임들 중에서도 빨리 다는 거 one two top 안에 드네, 이거 진짜. 일단은 그럼 이번에 얘 한번 해봤으니까 20까지 한번 올려보자. 20까지. 좋아. 신캐들 20 한번 가봅시다. 나 카메라 안 볼 거야. <laughs> 카메라 못 봐, 이거. 카메라 보면서 이거 못 깨. 이 소리는 누군가 왔다는 얘기? 그치? 야, 너 헷갈리게 하지 마라. 가만히 있어 그냥. 이거 뭐 Easter egg 같은 거 있나? 왔다 누구? 뭐야지? 그리고 베이비 일어났지?
Uh-oh, how unfortunate.
어어 띠띠 아어 아파이파천이 뭐 하라는 거니?
Uh-oh, how I'm gonna do a sneaky and throw a new finger in the
어 <laughs> 뭐야 너? 너 뭐야? 뭐야 귀엽게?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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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야 애들. 귀여운 볼론보이 이거 뭐하고 간 거야 지금? 어그로 끌고 간 거야? 하시네. 지금 파워 75%야. 이거 말이 돼? 잠그그? 잠그그? 2시인데 파워 너무 빨리 하는데? 이게 지금 캐릭터가 내가 몇 개를 안 써서 그런데 캐릭터 좀만 늘어나도 이거 엄청 꼬일 것 같은데? 컨트롤? 두 명이 나타나네? 두 명? 왔다. 일단 이거 비치고, 얘는 카메라 보라 그랬어. 일단 잠그고 카메라 보라 그랬어. 네, 클릭할까?
You will
<laughs> 클릭할 수 있구나. <laughs> 함부로 클릭해도 안 돼. <laughs> 뭐야, 가끔 화면에 토이치카 나와. 써. 이거 문제다, 이거 문제다, 이거 문제다. 자, 고비였다, 고비였다, 고비였다. 카메라 들라 그랬는데? 여기 있지, 카메라, 여기 마이크 있지? <laughs> 아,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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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얘가 나타나면 카메라를 뒤져서 기타를 찾으래, 기타. <laughs> 기타를 클릭을 해야 멀리 날아간다. 아까 내가 카메라 켰을 때 마이크, 이번에는 마이크인 것 같아. 마이크인데 내가 그걸 봤는데 내가 클릭을 안 했어. 확인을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클릭을 해야 되는 거야. 어? 맵 바뀌었다. 오, 좋아. 산뜻? 산뜻, 산뜻? <laughs> 전화기 봐. 전화기 혓바닥. 마이크 대빵 크네? 훗? 맞죠? 그리고 여기도 문이 이렇게 3개 있는 거고, 여기 4개. 문은 총 4개. 뭐 Easter egg 같은 건 없나? 뭐 소리, 누르면 소리 나고 이런 건 없나 봐요. 쭈? 프레디 왔고, 잠그고, 베이비 쏘고, 왔어? 치카? 온라인? 그냥 가면만 쓰고 있으면 되지 않을까? <laughs> 시야가 좀만 더 크면 좋으련만? 그게 안 돼서 아쉽네. 셋, 맞추고. 자, 2시 66%. 프레디. 안 눌러. 패스. 널 누를 시간이 없단다. 자, 2시 54%. 프레디. 온라인. 제발. 자, 3시. <laughs> 치카. 자치카 오프레디. 50%. 딱 절반이네. 이제 VR 프레디가 들어올 때가 됐는데, 토이치카랑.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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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얘 타이밍 맞춰서 이거 전기 쇼크 써야 돼요? 맞지? 둘. 베이비 신경 쓰인다. 보내고. 또 왔네? 원래 4시. 베이비 맞추고. Good. 지금 쏘도 안 가잖아? 얘는 좀 이따 쏴야 돼. 긴장된다. 25%. 왜 이렇게 안 가는 거니? 자, 토이치카 5시 5시 19%. 괜찮은데? 괜찮은데? 파워는 일단 괜찮아. 패스. 얘가 눈을 딱 뜰 때 써야 되는데? 그치?
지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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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 <laughs> 아, 이게 막 자기 마음대로 들어져. <laughs> 가면 쓰려고 그랬는데 막 카메라가 들려. Nice! 신케이 all 20도 clear. 오, 점수 꽤 많이 주네. 1260포인트. 오, 애니메이션 나와.
私は最終的に一つのものを得た。
오호호.
私が去ることができるかどう か聞いたところ、彼らは私を目覚めさせた。
왜 일본 말이야, 근데.
私は水面に戻り、泳いで家に帰ったが、結果は出なかった。あなたは決して祖先を怒らせることはない。今私は肩の後ろにこの口を持っている。
닌자 프레디야? <laughs>
ゆうべ空に浮かぶ夢を見た。その後まっすぐ立って星の海に落ち、まるで下に見えないベッドがあるように着陸した。それは暗闇があるまで私を運んだ。
Quality 좋다. 그림 잘 그렸다.
目が覚めると、これ は死後のビジョンであると思えた。
무사 프레디.
私は何が来るのかを見ていた。私の祖先が。
오.
はあ、笑いカワセミは事故ではなかった。私は死ぬ日までそのバカなクマをトロ ールするつもりだ。
어울린다야, 폭시.
それではまた、我が人生と目的の状態について何が言えるか。
눈도 안 돼 해가지고. 진짜 해적빌이네, 해적빌.
目的はあるのか？私はそれを持っていたのか？それは深い謎だ。怒りの道場に座って、誰かいないか？
<laughs>
私はどうしてもトイレに行かなきゃいけないんだ。解決できないと思う。それは自ら呼ぶもの。私はそれを何と呼ぶべきかと思った。慣れなければならないと思う。ここのアンタゴニストになるつもりなら、私は少なくとも私の隠れ家の名前を持たなければならない。私は自分の時間と何か関係があるのか？
야, 이런 것도 있구나. 아, 이게 1000포인트를 넘으면 이렇게 애니메이션도 하나씩 추가가 되는 건가 봐요. 내가 알기로도 몇 개 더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 재밌네. 용량도 얼마 안 되는데 이런 애니메이션도 들어가 있고. 아, 내가 이거 클릭이 됐구나. 6개. 그래서 얘가 자꾸 나왔구나. 원래는 없어야 되는 건데 신캐가 아닌데. 자, 그러면 갑툭튀를 한 번씩 한번 볼까? 일단 그러면 얘 못 봤죠? 얘 한번 볼까? VR 프레디랑 하이스코어 토이치카가 가면만 쓰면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제일 안 죽었던 것 같아. 베이비한테 많이 당하고. 자, 온다. 안 막아볼게요. <laughs> 어떻게 되나? 아, 이렇게 중간까지 왔는데도 가면을 안 쓰면 튀어나오는구나. Alright. 하이스코어 토이치카. 바로 오네?
여기까지 왔다가 토이치카. 맞아. 얘는 100도가 넘어가야 나온대. 얘 한 번도 못 봤던 것 같아. 일단 얘는 카메라에도 나오는 게 아니고 일단 온도가 올라가면 나온대. 그러니까 히터를 틀어야겠지. 얘를 부르기 위해서는 히터까지 틀어야 돼. 뜨끈뜨끈하게 데웠어. 와봐. 됐다. 100도 넘었다. 어디 있니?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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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 여기 있네. 100도 넘으니까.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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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120도. 일단 문 앞에 서 있어 지금. 점점 진해져. 120도. 아, 우! <laughs> 올라이. 얘는 더우면 나타나는 애고, 얘는 자주 봤고, 얘도 한번 당해봤죠? 얘 안 당해봤다. 얘 한번 볼까? 쌩얼 토이치카? 걔는 좀 추워야 나타나나? 네, 시원하게. 오! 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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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얘가 나타나면 이게 카메라를 가리는구나. 그치? 카메라를 가리네. 급해 죽겠는데 얘가 카메라 가리면 짜증나겠는데? 들어왔다. 카메라를 키니까, 오! 아, 얘는 카메라를 들수록 점점점 가까이 오다가 갑툭튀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는 내 카메라를 거의 안 봤잖아, 전력 때문에. 그래서 얘한테 죽지 않았던 거지. 이번에 울티메이트 커스텀 나이트 신캐 위주로 플레이 해봤어요. 방사능 폭시랑 오염된 화학 스프링트랩도 나와서 얘네 둘도 같이 나오면 좀 더 재밌었을 것 같은데 조금 캐릭터가 조금 숫자가 적어서 아쉬웠네요. 나중에 몇 개 더 추가해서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였고요. 울티메이트 커스텀 나이트였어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위바.